네, 반갑습니다. 네, 전번 시간에 이어서 어, 어, 부처님 점안식 계속 이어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쇄수게 음, 에, 물로서 씻는, 물을 뿌려서 도량을 청정하게 하는 그런 게송이라는 뜻입니다. 쇄수게. 관음보살 대의한, 관음세언보살님은 의사 중에 의사 중 의사입니다. 큰 의사입니다. 감로병중 법수향, 감로병, 음, 관세음보살님이 항상 가지고 있는 감로병을 들고 있습니다. 감로병 그 중에는 어, 향기로운 법수가 가득 담겨져 있다. 에, 세탁마운 생석이, 에, 새 뿌리면, 어느 곳이든 이리 뿌리면 마운, 마의 구름이 에, 없어지고 깨끗이 소멸되고 생석이, 서기가 일어난다. 좋은, 나쁜 땅이 좋은 땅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 자, 관세음보살님, 어, 소재열례 핵청량, 어, 소, 어, 태워 없어진다. 이제 재열례, 모든 어, 열례, 어, 열례라는 것은 내가 머리가 열이 난다 이런 것입니다. 번뇌망상 이런 뜻이겠죠. 모든 어, 번뇌망상이 다 소멸되고 힉청량, 청량함을 얻으리라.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어, 정구업진언부터 어, 이제 쭉 나가서 어, 심어장구 대다라니를 하고, 어, 그리고 사방찬 화치지는 도량계 참회게 이렇게 이제 에, 소천수로 마무리를 어, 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어, 우리가 천수 심어장구 대다라니를 어, 주로 뭐, 어, 우리 설명한 책에서는 세 번을 천수를 친다 이렇게 되어 있지만, 지금은 천수를 세 번까지 치는 데는 거의 찾아볼 수가 없고, 어, 천수경을 한 번 치고 마지막 부분을 세 번 하거나 아니면 어, 천수경 하는 부분에 에, 발화를 치기도 하고, 어, 여러 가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에, 이 심어장구 대다라니는, 심어장구 대다라니는 예, 관세음보살님께서, 관세음보살님께서 어, 이 중생을 제도하는 보살로서 어, 일지, 일지보살로 어, 계실 때 예, 정광왕 정주여래라는 부처님이 그 시대에 계셨겠죠. 정광왕 정주여래로부터 수기를 받으며 받은 어, 다라니가 심어장구 대다라니입니다. 이 다라니를 받고 머리에 수기를 받으면서 어, 관세음보살님께서 어, 일지에서, 어, 일지 초지에서 어, 보살님의 수행 단계를 십지까지 나타낼 수 있다 그럽니다. 팔지까지 단번에 뛰어올랐다. 그래서 이 천수, 이 심어장구 대다라니는 어, 어, 모든 지혜를 빨리 이루게 하는 그런 다라니라고도 하고, 모든 구하는 소원을 이루어주는 구고 다라니라, 다라니라고도 하고, 어, 그 다음에 어, 멸진 다라니라고 합니다. 모든 더러운 마귀 뭐 이런 것을 다 씻어내는 그런 다라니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스님네들은 이 다라니 기도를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도 심어장구 대다라니로 통해서 이 도량에 있는 모든 더러운 기운을 물러치고 부처님의 점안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데 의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관음보살 대의왕 강노병중 법수왕 세탕마운 생석이 소재열내 핵청량. 자, 여기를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정구업진언부터 이제 송주로 들어갑니다. 송주로 들어가서 천수도 송주로 하고, 어, 그 다음에 일세동방결도량, 일세동방. 어, 자, 처음으로 동방에, 동방에 동쪽에 물을 뿌리게 되면 동쪽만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어, 이 주위의 모든 이 법계가, 우리가 지금 점안을 하고 있는 이 법계가 어, 결도량, 아주 깨끗한 도량이 된다. 자, 두 번째, 첫 번째는, 첫 번째 동방에다가 이 물을 착 뿌립니다. 그러면 이 도량이 결도량이 되고, 또 이세 남방, 두 번째로 남방 쪽으로, 남쪽으로 물을 뿌리게 되면 어, 덕청량, 청량한 도량이 된다. 아주 맑고 청량한 도량이 된다. 세 번째로 서방에 물을 이렇게 뿌리게 되면 정토가 된다. 이 말, 정토. 사세, 네 번째 북방에 에, 물을 뿌리게 되면 영안강, 편안한 도량이 된다. 자, 이렇게 해서 천수를 천수경을 할 때 법주 스님께서는 어, 물을 왼손에는 물, 물을 들고 물을 들고 어, 천수를 치고 난 다음에 천수를 어, 치고 난 다음에 어, 솔잎으로 동서남북으로 이렇게 물을 뿌리는 겁니다. 원래 법당에서 어, 이렇게 쭉 주위를 돌면서 물을 뿌리기도 하고, 그리고 바깥에 나와서 어, 법당 밖으로 이렇게 물을 뿌리고, 또 더 밖으로 나가서 물을 뿌리기도 하고, 보통 이제 한 번 첫 번째 자리, 그 다음에 조금 바깥에, 더 바깥에 울타리 이렇게 예, 물을 뿌리기도 합니다. 아, 그러나 요즘은 어, 간소한 것을 어, 좋아하기 때문에 어, 법당 안에서만 물을 뿌려도 어, 된다. 자, 그런 뜻입니다. 어, 그리고 화치진은 어, 도량계 도량청정무아의 삼보, 화치진언은 어, 불로서 어, 모든 마귀를 태운다, 이런 뜻입니다. 자, 이 화치진언은 백팔 번을 하게 돼 있는데 요즘 백팔 번 하는 그런 어, 곳이 별로 없습니다. 요즘은 확실히 서피터 시대라 어, 삼 편 아니면 칠 편 정도 치는 거로 어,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도량계, 도량청정무아에 도량이 청정하고 무아에 걸림이 없어야 삼보천룡 강차지, 예, 삼보님과 천룡 신장님들이 이 도량에 내려와서 내려온다. 아금지송모지는 어, 저희들은 지금 묘한 진언을 받아 외우고 지니오니 원사자비 밀가오 원하합니다. 어? 자비를 버리지 마시고 비밀리에 저희들을 보호해 주소서. 아주 비밀리로 이렇게 보호 가호를 해 주소서. 백급 적집제 일념돈탕진, 백급이라는 시간 동안에 다 쌓이고 쌓인 모든 죄업이 일념돈탕진 한 마음에 다 없어진다. 여하분고초, 마른 풀이 불에 확 타듯이 멸진무유여, 어, 모든 흔적이 없이, 여, 흔적, 흔적이 없이 사라진다. 참회 개참회, 모든 것을 참회한다. 참회 실참회, 에, 전부 깨끗이 에, 참회를 한다. 참회 영참회, 영원히 참회를 한다.
참회 개실영참회, 다시 한번 참회를 모두 다, 그리고 전부 깨끗이 하나도 남김없이 영원히 참회를 한다. 참회 발언이, 참회 발언을 이미 이제 마쳤으므로 종신기명내 삼보, 이 몸을 전부 어, 삼보님께 몸을 바쳐 삼보님께 예, 기명합니다. 자, 여기까지 예, 선이 염불을 한번 쭉 하도록, 어떻게 하는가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관음 보살 대의양 감노백중 법수향 세탁마운 생석이 소재 열래 법정야 전구업진만수미수리마수리수수리 사마수리 수리마 이사마수리 수수리 사마오방내위안지심비명마오 못다나 몸도로도루님이 사마 남삼만다라 몸도로도루님이 사마 삼삼만다 못다나 몸도로도루님이 대겜계 무상심심민노 백천남성간조 아군중성간조 번뇌여래정미여비제 법정미원 옴마라라 옴마라라 마라라 옴마라라 마라라 전주공간 경계원만무예계미심매다람미예저 예수간음대미주원령진상고진중미상음보 천안공연명간조인시르중음미르무이신내기지 공명만조 개예고 영사별제세계가 줄용등공공자호 주제신세강명강 유기진진동강 대처질로인제 초정보리 방편문 나금심성석이여수원 아무대비간세여 원나종비일제원 나무대비 원하조저지에 안나무대비간세여 원나종도일제원 나무대비간세 원나조저성간근 나무대비간세여 원하속성반야성 나무대비간세 원나조나월보에 나무대비간세여 원나조저원나조정원적사 나무대비간세여 원나종비무이사 나무대비간세여 원나조동선생나여상조산조산자태자여 악강자고갈라야 강기용리여산도멸라야 악심자조보아야 양주생자도미지에 나무간세연보살마 나무대지미보살마살 나무정보살마 나무여예룬보살마살 나무대룬보살마살 나무간자세 나무등지보살마살 나무마둘보살마살 나무 나무아사마살 나무십일년보살마살 나무대대보살마 나무본사미타불 나무본사미타불 신묘장구대다란니 남보라단다나야야 아마가리다바이마말라마로기대세바라다바리다바리다발자인자세상달자 마라 미수다 감마나다 옴마로기 아로가 마디마라리야 삼마라 삼마라 아리라야 구루 구루 갈마야네야 야네야 구루 구루 마라다라다리나 제바라 자라자라 마라미 마라 마라 오게 제바라 미사미라사야 라미 삼미 삼미라사야 아사야 오로 오로 마라 오로 아레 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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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보다야 보다야 메다리야 니라 간다 간다자 날자라 마라리라야 마라마라 자바마라 못하지가 못하야 자바마나마나야 나야 자바 산다산다네 못하리야 아라 못하다라야 자바 마자 마리자지지나 자바마르 남마이라야 아보라 단나다라야야 넘어갈려고 제마라야 자바 남보라 제마라야 자바 남보라 단나다라야 넘어갈려고 제마라야 일세동방열도량 이세남방법정량 삼세서방부정도사세우가 확치지라로 살바바바 못다라 마나마라야 자바 남나마라야 자바 옴살바바바 못다라 마나마라야 옴살바바바 못다라 마나마라야 자바 옴살바바바 옴살바바바 못다라 도량정량마의 삼보질종강차지 아간지종고지조한노 백거전지배 일령종상지 모하분모조 별진무유역 자매개자매 자매일자매 자매일자매 자매의신명매 자매바람이 동신지명매 여기까지가 에, 여기까지가 에, 점안을 하기 위해서 도량을 청정하게 하고, 그리고 잡된 기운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결계하는 의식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아, 여기까지가 또 우리가 점안을 하기 위해서 어, 도량을 청결하게 하고 또 나쁜 기운이 침범하지 못하도록 어, 결계를 하는 것이다. 첫 번째 향으로, 그 다음에 물로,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진언으로 이렇게 결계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안고편부터 들어가도록 이제 부처님을 청하는 그런 이제 염불을 합니다. 점안식에 필요한 모든 불보살님들을 청하는 부분이 다음에 이어서 이어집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어, 뵙도록 하겠습니다.